그래도 어깨를 살짝 감싸주는, 자, 이렇게 헐벗지 않은 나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캡소매처럼 나와 있는 스타일입니다. 제가 입은 건 먹색 컬러고요. 자, 우리는 모두, 자, 여기는 좀 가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기장이 그렇게 짧지 않아요. 살짝 살짝 이렇게 올려서 잡아서 주름 잡아서 나의 가장 치명적인 부분을 자, 이렇게 좀 가려줄 수 있는 라인이기도 하고요. 자, 마자켓 그리고 마 가디건, 자, 이런 스타일의 안에 뭘 입을지 고민되신다면, 그렇다고 가끔은 벗으셨을 때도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나시가 너무 부담스럽다면 살짝 어깨는 감싸주는 요 티셔츠는 어떠실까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. 제가 입은 컬러는 먹색이고요. 자, 준비하시고, 자, 칼라 소개 들어갑니다. <laughs> 자, 베이지, 노랑, 흰색, 카키, 보라, 초록, 밤색, 블랙까지. 칼라는 총 9칼라입니다. 자, 필요하신 색깔 없을래 없을 수가 없겠죠. 자, 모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, 자, 캡소매 티셔츠였습니다.